인천광역시 태권도협회 김정우 사무국장님을 소
말 좀 시켜봐.
오늘 채점에 수고해주실 심사위원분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품새 이 코트에 정종훈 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일 장이랑 삼 장이래.
도문기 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도윤석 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일 장이랑 삼 장
품새 이 코트에 박정혜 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용진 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유재호 유용혜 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여기서 볼게.
손철민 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겨루기 사 코트에 김상만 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치경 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혼자 지금 하고 있네.
의심생 전원 대기석으로 내려보내주세요.
어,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리더스 관장님, 리더스 관장님 본부석으로 내려보내주세요.
아니, 왜 안 갔어? 겨루기를 안 하네. 손가락 다쳐서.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일육오 호에 오팔육육 차량, 일육오 호에 오팔육육 차량, 이십오 누에 칠칠오팔 차량, 일육구 나의 칠공일구 차량, 일육구에 팔구칠칠 차량, 삼구칠무에 삼칠구공 차량은 지금 즉시 이동 주차 부탁드리겠습니다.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오소에 육사이구 차량, 사오소 육사이구 차량 지금 즉시.
안녕하세요. 아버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김, 김재윤 잘했어? 어?
일장 헷갈려서 틀렸어.
괜찮아.
얘 한번 반대로 갔었어.
반대로 돌아.
앞으로 돌아야 되는데 뒤로 돌았어.
그래도 안 멈췄으니까 괜찮아.
잘했어.
재윤아. 멈추진 않았어.
수고했어. 주말 잘 보내고 한율. 동생
잠바 입어. 아, 잠바 입구나. 가도 돼, 재윤아.
잘 가, 잘 가. 나는 여기 애들 영상 찍어야 돼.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어머니.
예, 예, 예.
잘 가, 태연이도 잘 가.
가자, 끝났다, 야.
애들 여기 나왔던데. 그대로.